새로 박스로 만든 집 보여주기. 자, 먼저 여기 안에는 이렇게 보노보노 책이랑 이불이 깔아져 있습니다. 자, 여긴 주방인데요. 여기 냉장고고, 그리고 여기는 후라이팬인데 좀 못 그렸지만 여기 식탁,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고양이 집입니다. 이거는 고양이 추로 만든 거예요. 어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근데 색깔이 사용 안 됐으면 어쩔 수 없고요. 여기는 인형 고양이들. 쓰담쓰담 깜깜하죠 많이. 잠시만요. 여기 밝게 해둘게요. 이렇게 고양이들이. 여기는 고양이 밥이 이거 진짜 머리예요. 차갑죠? 자, 여기는 고양이 밥. 자, 그 다음은 진짜 예쁜 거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! 짠! 제가 이제 곧 초등학교를 가니까 이렇게 가방이에요. 아빠랑 학교 놀이.